자, 이제 우리 장 개장을 한 시간 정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데일리티비 굿머니가 경제 채널 중 가장 빨리 오늘 장 전망을 해볼 텐데요. 굿머니 일부의 마지막 시그니처 코너 객장의 시선 시간입니다. 어, 시장에서 잔뼈가 굵은 전문가들의 상승 또는 하락 전망을 확인해보고 그 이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객장에 있는 다섯 명의 오늘 장 전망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자, 하나금융투자 강남금융센터 이민경 피비는 오늘 시장 보합을 전망하셨습니다. 코로나 이슈보다는 재정정책 기대감이라는 코멘트를 붙여주셨고요. 교보증권 영업부 오기철 차장께서는 상승 전망을 어, 내놓으셨습니다. 아, 풍부한 유동성이 증시를 뒷받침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유였고요. 어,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서령용 차장은 역시 상승을 전망해 주셨습니다. 공포심을 커버하는 끝없는 유동성, 역시 유동성의 힘을 어, 좀 강조해 주신 것 같고요. 어, 유안타증권 메가센터 분당점 백인범 피비는 어, 보합을 전망해 주셨군요. 역시 오늘 중국 전인대, 전인대 이슈가 있고요. 그 이후에 어, 모멘텀 보유한 종목으로만 매매하자는 그런 조언을 붙여주셨습니다. 자, 유안타증권 선릉역 지점 추장훈 과장 마지막으로 어, 보합을 전망해 주셨습니다. 아, 낙폭에 따른 반발 매수를 기대해본다는 그런 코멘트였습니다. 자, 화요일인 오늘은 교보증권 광화문 지점 오기철 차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을 꼽아주셨는데요. 역시 유동성의 힘이 증시를 끌어올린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일단 뭐 오늘 새벽에 끝난 어, 미 증시와 유럽 시장에서도 보게 되면 어, 전반적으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장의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아, 상승하는 모습들을 나타냈습니다. 일단 시장 뭐 큰 변화는 없었지만 아, 미국에서 나타났던 경제 지표 중 지택 어, 지표가 일단 상당히 괜찮게 나타났었고, 아, 개별 종목인 어, 일단은 보잉이 일단은 어, 보잉 주력 기종인 어, 보잉 칠삼칠 맥스가 어, 시험 가동에 들어간다고 하면서 어, 호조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점도 일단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흐름에 맞춰서 어, 미국의 이제 연준에서는 일단은 primary market 기업 신용 기구가 가동이 되면서 어, 직접 시장에서 채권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동하는 그런 시점이 좀 들어와서 전반적으로 유동성에 대한 그런 공급 기대도 상당히 좀 커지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정받을 때마다 연준에서 일단 유동성을 풀면서 시장이 일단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마련해주는 흐름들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어, 흐름에 맞춰서 어, 국내 증시도 일단 어제 일단 조정을 받았었고 글로벌 증시가 안정에 따, 안정함에 따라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증시가 어제 조정을 받았고 간밤에 글로벌 증시는 또 상승 마감했고 또 우리 증시의 유동성이 풍부한 상황에서 역시 오늘장 상승을 예상해 주셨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공략할 만한 섹터 또 혹은 종목 좀 골라주시죠.
일단 뭐 지금 시장에서 어제도 좀 상당히 좀 강했던 섹터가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하고 전기차 수소차 관련주 섹터가 일단 좀 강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 역시도 좀 강한 흐름을 나타냈었는데요. 어, 이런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올해 어, 관심을 갖고 시장에 좀 접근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오늘 새벽에 좀 미국 시장에서 마무리된 것을 보게 되면 언택트 관련주들은 좀 쉬어가는 흐름을 나타나고 있고 어, reopening 관련주들의 흐름들이 좀 좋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어, 참고하셔서 좀 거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일단은 오늘 이제 중국의 홍콩 보안법 통과가 이제 유력한 어, 그런 날이기도 한데 어, 미국 상무부에서 이제 홍콩 특별대우를 이제 중단하겠다는 그런 속보가 나왔기 때문에 아, 장중에 대한 변동성이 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고해서 나타나는 일정상의 어, 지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일단 이것과 관련해서도 어, 희토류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이 일단 어제 전에 좋았었는데 오늘도 좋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심 섹터도 추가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이 계속해서 안 좋고 있는데요. 어, 개인들만으로 매수만으로 시장을 끌고 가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어, 시장의 흐름은 어, 개인과 어, 외국인들, 기관들 매매 동향이 어떻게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시장이 좀 더 반등폭이 클지 아니면 장중 변동성이 커질지 그걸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어, 바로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수급 동향 체크하시면서 시장을 좀 접근하시는 전략이 좋을 것으로 판단입니다. 아침에 일단은 만약에 떠서 출발한다 그러면 어, 쫓아가기보다도 장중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일정 부분 어, 장 초반보다 일단은 좀 조정을 받을 때 매수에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오기철 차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